안녕하세요, 편안이에요. 오늘 들고 온 제품은 바로 테무에서 제가 구매를 한 걸 함께 까보려고 들고 와봤습니다. 되게 자그마하죠? 제가 그 정도로 경제 능력이 있진 않아가지고 많이는 못 샀는데요. 그래도 함께 개봉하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 하고 콘텐츠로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제가 한번 봤어요. 어떤 느낌인지 너무 궁금해서. 이건 안경, 패션 안경인데요. 이거 검은색이랑 이제 호피 무늬 이렇게 두 개를 샀거든요. 사실 이 호피가 목적이긴 했는데 이 두 개가 너무 싸게 파니까 살 수밖에 없었어요. 한번 느낌을 보여드리자면 사실 검은 건 기대는 안 해요. 그리고 되게 웃기거든요. 이렇게 쓰면요. 어우, 비치는 것 봐. 좀 웃기거든요. 이거에 살짝 아래로 내려서 이런 패션템으로 쓰면 조금 매력적이지 않나. 근데 킥은 뭐다? 이 호피 무늬가 킥이거든요. 저 호피 좋아하는 거 첫 영상부터 제가 알려드렸지만 호피 정말 정말 좋아합니다. 제 진실의 미소가 보이시나요? 제가 정말 너무 좋은 걸 보면요, 이를 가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자꾸 이렇게 <laughs> 당겨져가지고 저 이가 하얗지도 않은데 자꾸 웃게 되는 거예요. 네, 아무튼 TMI 죄송하고요. 자, 이런 느낌이에요. 호피. 헉, 아래다가 이렇게. 되게 되게 잘 어울리지 않나요, 은근? 아님 말고. 저는 상당히 만족스럽거든요. 약간 제 추구미에 좀 가까워진 느낌? 이거 쓰고 할까요? 좀 웃긴가? 좀 모르겠어요. 근데 전 좋아요. 아무튼 이런 안경을 사봤고요. 다음으로는 짠! 저 테무 주문할 때마다 속눈썹을 빼놓지 않고 맨날 시켜요. 왜 그런지는 저도 몰라요. 근데 세상 아래에 같은 속눈썹은 없다. 그 제품마다 주는 느낌이 굉장히 차이가 커요. 근데 사실 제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뻗은 거를 좋아하지 않게 됐어요. 왜냐면 제 눈에는 이런 스타일보다는 이렇게 위로 그냥 둥글둥글한 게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럼 자랑은 해야겠죠. 이거 눈에 붙이면 장난 아닐 것 같아요. 또 나쁘진 않은 게 이런 가닥이 조금 작게 나왔기 때문에 좀 더 섬세하게 조절할 수 있지 않나. 이것도 제가 나중에 메이크업 영상 찍었을 때 아마 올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사실 자질구레한 것들을 보여줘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제가 셀프 네일을 좋아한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천사 날개입니다. 아트 할 때 되게 귀엽게 꾸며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산 제품이고요. 이건 뭘까요? 이건 뭘까? 이건 뭘까? 이건 뭘까? 아, 이것도 네일에다가 쓰는 겁니다. 제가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보이시나요? 이거 보세요.
이게 <laughs> 전혀 안 보이는데 상당히 커졌습니다. 아니, 안 보여. 이거는 제가 영상에 이쪽에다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벌써 다 고갈이 났습니다. <laughs> 이제 다음으로는 옷을 샀거든요. 옷 3개 이렇게 보여드리고 아마 영상이 바로 꺼지지 않을까? 짠! 이런 옷인데요. 아, 이런 거 왜 샀지? 싶을 수 있는데 아니, 좀 귀엽지 않나요? 저 이런 스타일 좋아하거든요. 근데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이런 어두운 컬러는 여름에 입어야 되는데 좀 어둡다? 한번 이렇게 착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입고 와봤습니다. 좀 숭한데요. 숭한 걸 보지 마시고요. 그냥 디자인만 봐주세요. 이런 느낌인데요. 뒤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바지는 이래가지고 좀 웃긴데 이런 스타일이고요. 생각보다 힙하지 않나요? 되게 힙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옷이라고 봅니다. 이게 뭘까요? 사놓고 맨날 까먹습니다. 뭘 샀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레이스가 마음에 들어서 구매한 옷입니다. 근데 이게 비침이 없네요, 생각보다. 꼭 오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렇게 입고 와봤고요. 근데 이 목이 살짝 애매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전체 샷은 이런 느낌입니다. 되게 힙하게 입지 않을까 싶은 디자인입니다. 이거 목걸이 이렇게 탁 빼서 입으면 괜찮죠? 이 목걸이가 약간 킥이네. 이 목걸이가 있으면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런 느낌에다가 이거 딱 끼고 외출하는 거죠. 힙한 여자처럼 보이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물론 아니면 말고인데 이런 느낌? <laughs> 저 약간 기리보이 같지 않아요? 아, 진짜 아무 말인데 기리보이 같은 스타일 싫지 않아요. 좋아요. 이런 느낌이고요. 아, 어쩌다 왜 패션쇼를 하고 있네. 그 다음에 아, 이거 옷이 아니다. 이거 옷이 아니고요. 이건 니삭스 종류별로 샀어요. 아마 이게 종아리 중앙까지 오는 거고 무릎용 over knee socks, over knee socks인 것 같습니다. 이걸 왜 샀느냐? 제가 곧 있으면 MT를 갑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예, 약간 진짜 TMI일 수 있는데 제가 대학교 생활을 하면서 MT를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왜냐면 사람 많은 거 별로 안 좋아하고요. 또 1박 2일을 가면 제가 뭐라고 안 해요. 근데 2박 3일을 간다는 거예요. 그게 아까 그때부터 아득해지면서 편한 자리도 아닌데 2박 3일? 아, 이거 조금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미뤄왔습니다. 물론 코로나 시기랑 좀 겹치면서 핑계를 대고 안 간 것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 졸업할 때가 다가오니까 안 가는 거는 너무 인생의 손해가 아닌가. 그리고 친한 친구들도 많이 생겼기 때문에 이제 가서 좀 재밌게 놀 수 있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MT는 1학년 때 가는 거 정말 추천합니다. 왜냐면 그때 보니까 동기들이 막 <laughs> 엄청 친해져서 오는 거예요. 근데 저는 내 방구석 그런 느낌으로다가 그래도 잘 사귀었으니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MT 때 입을 세라복을 한번 잠깐, 정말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것도 사실 테무에서 산 거라서 이 영상에 나와도 문제는 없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되게 웃겨요. 뿅! 입고 와봤어요. <laughs> 이것도 테무고요. 약간 안경캐 느낌으로다 입어봤고요. 전신은 이런 느낌입니다. 이게 레전드인 게 뭐냐면요. 아니 사이즈가 아 개껴. 하 참. 건장한 여고생장? 하와. 여고생 된 느낌. 근데 이런저런 컨셉용으로 나쁘진 않다고 봐요. 이 안경 정말 마음에 듭니다. 아 근데 지금 뒷목 아파. 이게 여고생 따라잡기에도 신체 나이가요, 나이 드니까 좀 힘드네요. 이거 입고 썰을 하나 풀어야 기깔나지 않을까. 왜냐면 이렇게 테무깡을 했는데 사실상 물건이 별로 없었잖아요. 그래서 썰이라도 풀면 재밌지 않을까. 짧은 썰인데요. 중학교의 일입니다. 저는 제 중학교 시절은요, 살짝 암흑기였거든요. 왜냐면 좋은 학교는 아니었어요. 좀 흔히 얘기하는 노는 학생들이 많이 오는 후미진 학교, 이렇게 얘기도 될지 모르겠지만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정말 그랬고요. 왜냐면 일단 학생들이요, 담배 피는 학생들이 정말 많았고요. 가래침을요, 보통 땅에다 뱉어야 되잖아요. 근데 교실 바닥에다 뱉어요. 미쳤죠? 화장실에서도 찍 뱉고요. 반 교실에서도 찍 뱉고요. 그런 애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약간 정신 나갈 뻔한 기억이 있는데 아무튼 너무 서론이 길었고 들어가자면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있었던 일입니다. 이제 저는 약간 모범적인, 제 입으로 말하기도 굉장히 부끄럽지만 약간 룰을 지켜야 된다, 규칙은 지키라고 있는 거다, 약간 이런 되게 막힌 친구였거든요. 왜냐면 제가 6학년 때, 제가 어디까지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때 반장 같은 것도 하고 약간 그런 학교 규칙 이런 걸 지키지 않으면 넌 안 돼, 이런 느낌의 학생이었어요. 되게 뿔이 박혀 있었어요. 조금 갇혀있다고 해야 되나? 지금은 조금 많이 느슨해져서 그런가 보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때는 아니었어요. 그때도 근데 그런 성격의 학생이 이제 중2를 딱 들어가서 그런 애들을 봐봐요. 어떻겠어요? 근데 무서워요 또. 안 입고 오는데 다 무서워. 그러니까 이제 미친 짓을 한 거죠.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제 중학생 때는 규칙이 좀 빡빡했거든요. 앞머리도 눈썹에서 몇 센치, 뭐 치마 길이 오금에서 5cm 아래, 뭐 이런 식으로 룰이 진짜 빡빡했어요. 그런 학교에서 애들이 고데기를 학교에 들고 온 거예요. 사실 별일은 아닌데요. 고데기를 들고 와서 이제 학교에서 콘센트를 꽂아서 이렇게 사용하는 건 불이 날 위험이 있기 때문에 금지되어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걸 딱 보자마자 어? 저러면 안 되는데? 라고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근데 내가 한 게 뭐였냐? 그 애들은 무서운 애들이에요. 왜냐면 침 막 찍찍 뱉잖아. 무서워서 난 진짜 쫄아가지고 말을 못 하겠는 거야. 그러니까 쓰지 말라고 말을 안 하고 바로 그냥 담임 선생님한테 달려가서 아니 누가 누가 고데기를 썼어요. 이렇게 꼰지른 거죠. 나쁘게 얘기하면. 물론 규칙을 지켜야 됐었던 건 맞아. 근데 아무튼 그랬는데 이제 그것 때문에 담임 선생님이 그 애들을 찾아가서 뭐라고 한 거예요. 그럼 이제 어떻게 했어요? 그 애들이 반에 들어와가지고 누가 꼰질렀어 이러고 화를 낼 거 아니에요. 근데 나 이제 그때부터 약간 헉, 야 이거 됐다. 내가 지금 뭘 한 거지? 약간 이 생각이 든 거예요. 왜냐면 걔네랑 시키면 이건 무조건 중학교 내내 왕따 당할 각! 딱 이 느낌? 그래가지고 막 식은땀이 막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 앞에만 보고 그냥 이러고 있었어요. 나 아닌 척. 근데 애들 알았을지도 몰라요. 아무튼 근데 그냥 입 싹 다물고 있는데 걔네들이 앞에 와가지고 진짜 누가 했냐고 하면서 침 팡! 팡 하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와, 그래가지고 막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을 막 하면서 찾았는데 당연히 저는 조용히 하고 있었죠. 그래서 결국에는 범인을 찾지는 못했고 걔는 아마 평생 궁금해하지 않을까. 근데 이렇게 유튜브에서 얘기해서 나랑을 들키지 않았을까. 자, 그럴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뭐 나중에 들어서는 학교 규칙도 좀 풀어지고 제 성격도 좀 풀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막 누굴 꼰지른다든가 이런 일은 없어지긴 했거든요. 이렇게 푸니까 별 얘기는 아니었죠. 근데 저는 정말 무서웠습니다. 왜냐면 진짜 흔히 얘기하면 찐이었거든요. 그래서 <laughs> 찍히면 학교 생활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이런 썰도 있고요. 사실 중학교에 있었던 썰이 되게 많아요. 정말 많죠. 정말 암흑기였어요. 그런 에피소드 이렇게 하나씩 풀어보면 괜찮지 않을까. 영상이 좀 짧게 나온 날이에요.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뭐 지금으로부터 한참 지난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제는 아무렇지 않게 되었는데요. 그때는 사과 편지까지 써야 되나 정말 밤새 고민했습니다. 제가 이게 진짜 웃긴 게요. 그 노는 친구한테 아 이거 사과 편지 보내야 되나 이러면서 밤에요. 쓴 거예요. 미안해. 사실 그러려고 한 건 아니었어. 이러고 과자도 막 챙겼어요. 아 진짜 사과해야 되나? 사과해야 되나? 하면서 엄마한테 그런 걸 딱 얘기했더니 엄마가 안 그래도 된대요. 그러지 말래요. 그래서 제가 정말 괜찮은 건가? 벅벅벅벅 이랬거든요. 근데 지나고 보니까 안 하길 잘했어요. 했으면 아시죠? 그렇게 됐을 게 뻔하기 때문에 이런 썰을 한번 풀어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학창시절에 이런 썰 없으신가요? 아무튼 되게 마무리가 이상하긴 한데 이런 썰 조금 들려주고 싶었다. 이런 세라복 입은 기념으로.
그냥 흥분해가지고 막 말을 다다다다다다 하는데 아마 자막으로 보시면 알아들을 수 있지 않을까 하며 이렇게 조금 애매하게 클로징을 할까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테무깡은 끝이고요. 썰 들려드린 것도 끝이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편안이었고요. 제 채널에 자주 찾아와주세요. 안녕.